라스베이거스는 현재 미국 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이 도시의 역사는 황금 열강 기간부터 시작되었으며 다양한 문화와 이민자들이 함께 섞이며 형성되었습니다. 1905년에는 샌드힐즈라는 작은 마을로 시작되었지만 1931년에 네바다주에서 도박 합법화 법안이 통과되면서 도시의 발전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1940년대와 1950년대에는 도시에서 대규모 호텔과 카지노가 건설되며 복권이나 카지노 게임 등의 각종 도박을 즐길 수 있는 지역으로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이때 건설된 호텔들 중에서는 플래밍고 호텔, 시저스 팰리스 호텔, 샌즈 호텔 등이 유명합니다. 또한 라스베이거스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육군 항공기 훈련 기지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기반을 바탕으로 도시는 국제적으로 유명한 방문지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몇십 년간 라스베이거스는 태양광 발전을 통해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추구하는 도시로 변화하고 있으며 세계적으로 유명한 태양광 발전소도 건설되고 있습니다.